다음 신수를 찾으러 가야겠죠? 이 드래곤은 기다려봤는데 안 나와가지고 어 다음에 보이면 하는 걸로. 서쪽으로 가봅시다. 아마 저 어, 화산지대인 것 같은데. 아니? 잼제리? 나나나나나나나. 빨리 전설의 검을 먹어야 되는데. 전설의 검이 아니라죠? 명칭은? 뭐라더라? 마스터 소드? 마스터 소드를 먹어야 되는데 어딘지 정보가 없으니. 이 녀석이? 어? 혼나 볼 거예요? 혼나 볼래요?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무기가 좀 심하잖아. 꽝! 일로와 일로와. 야, 역시 대검은 아우, 대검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너무 느려. 꽁. 좋았어. 이런 게 낫다고. 이런 게. 무기 간지난다고? 간지나면 뭐해. 성능이 쓰레기라고. 이런 게 간지지. 이런 게. 샵! 풍참도. 바람, 바람을 가르는. 네. 마스터 소드를 빨리 얻어야 되는데 일단 정보를 얻으려면. 근데 이게 마스터 소드가 신수들이랑 싸울 때 두 배인가의 데미지를 준다는데 그럼 좀 빨리 얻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신수 잡으면 정보를 준다고 그랬는데. 어, 어, 어? 뭐 언젠간 얻을 수 있겠죠. 젤다 너무 하고 싶다고요? 개꿀잼임. 얍. 그래, 이거야, 이거. 어딜 기어가나 이거. 어? 혼날라고 한 대 더 맞아. 아주 세게 말이여. 이 정도면 공격력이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버릴 만한 게 없단 말이지. 빅, 빅 부메랑을 버릴까? 버리자. 젤다는 진짜 솔직히 뭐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면 젤다 하나 때문에 스위치를 사도 될까요? 라는 질문들이나 많은 그, 그 뭐지? 리뷰어들이 젤다를, 젤다 하나를 하기 위해 스위치를 사도 된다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는 걸 영상들을 찾아볼 수 있거든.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나는 그건 좀 아깝고, 거의 요새 스위치가 젤다의 전설이랑 그 뭐야 그거 마리오 오디세이 용 게임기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실제로 그런 것 같아. 근데 어 뭐야? 아! 빨간 피 열세 개면 뽑을 수 있다는 건 알아요. 그 정보까진 들었지. 근데 게임 내에서 알려주는 그 칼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어디로 가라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없어서 아예. 또 뭐 꼴에 자존심이 있어. 공략 보긴 싫고. 나란 남자. 이런 놈은 참교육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아이 새끼가. 별로 안 가니? 아, 사과가 구워져 버렸성. 좀 여유 있으면은 진짜 젤다 그냥 젤다 하나 때문에 사도 되긴 할 텐데. 이 뭔가 퍼즐인데요, 그죠? 아, 이게 아니라.
왠지 이 안에다 끼워 넣으면, 삽입하면, 그렇지. <clears throat> 몬헌 질릴 때쯤 하면 좋겠다고? 몬헌이 질려야 말이지. 나 지금도 몬헌 하고 싶은데 안 하고 있는 거 젤다 때문에. 뭐 젤다가 재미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손검 해봐야지 몬헌. 그러니까 만년삼이 빨리 나와야 돼요 이거. 아마 뜨거라. 요 녀석 그 부메랑을 내놓도록 해. 이제 내 거야.
ウルボザの怒り、いつでも話せるよ。
이런 느린 무기는 내 취향이 아니야. 그래서 몬헌 한손검을 꼭 해볼 거예요. 마땅한 게 없군? 아! 얼마 전에 몬헌 또 그 장식주 버그 뭐 어쩌고저쩌고 있다고 얘기만 듣고 또 나는 그때 꿀 못 빨고. 그럴 때 꿀을 빨아야 되는데. 으휴. 막 공격주 막 이런 거 일곱 개씩 들고 있고 막 그러더만. 열려라 야왕. 가만 좀 있을래? 주공 좀.
좋아, 나의 추종자로군.
아, 구독 감사합니다. 메테오 로드.
메테오로드라. 음, 왠지 횃불을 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버려. 신기한 거 나왔으면 주워야지. 쓸 때 되면 뭐 쓸 일 있으면 주겠지. 야하. 응, 안녕. 가만, 여기가 길이 아니야? 길이야 만들면 된다지만 이쪽으로 기어 올라갈 스태미너가 되나? 아니야, 시리야, 제발. <clears throat> 여긴 좀 덥겠네요, 그죠? 자, 이거 더우면 사막 가갖고 그 옷 사오는 게 좀 비싸긴 했지만 방어력 생각하면 지금 벌써부터 온도가 이르, 이렇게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가면 이거 더워서 헥헥될 거란 말이야? 근처에 신전 같은 거 하나 있으면 waypoint 찍어놓고 사러 갔다 와야겠는데. 아, 발자국 소리 너무 좋다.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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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clears throat> 여긴 못 올라가겠는데? 힘들어 보이죠? 네, 스위치. 이건 아무리 봐도 빡센데? 여기서 내려가서 음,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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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뭐야 이거? 오호.
ミファーの祈り、いつでも使えるよ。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옷을 가져오든가, 옷을 가져오든가 해야겠다. 지금 여기 어차피 못 가. 근처를 못 가. 가자. 이러고 있을 이유가 없다. 따따따. 못 찾는 중이냐고? 아, 그냥 절로 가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근데 너무 덥대. 더운 정도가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덥대. 암튼 더움. 돈이 좀 있으니까 가서 옷을 사오자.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어차피 더운 곳이니까 어, 가서 옷을 사오고. 여기였나요? 여기죠? 음, 산이 있길래 올랐을 뿐입니다. <coughs> 눈 온대. 님들 동네도 눈 옴? 지금 피통을 하나 더 올릴 수 있단 말이야.
여자 옷으로 갈아입어야 돼. 그러면 지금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된다. 좀 더 하면, 어우, 개덥다 여기. 보기만 해도 덥다. 아, 이건 숙녀구나.
ああ。
월담으로 넘어가도 사람한테 걸리면 쫓겨날걸요 이거. 기도해주고 한 칸이 늘어나면 이제 한 칸만 더 있으면 전설의 검인지 마스터 소드인지를 얻을 수 있단 말이야. 뿅. 여기 옷을 팔죠. 얼마였더라?
お
육오공에
あお
천삼백, 천구백오십.
あお
하, 딱 사네 그냥.
あお
어, 딱 살 수 있네.
お
저거 안 사길 잘했네. 저 <laughs> 정체를 알 수 없는 어, 저 옷 안 사길 잘했네요.
あおお
돈이 딱 되죠 거의. 다행입니다. 딴따라단 따라라란 따라라. 얘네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전설의 마스터 소드에 대해서. 이 또 어디 갔어 족장? 또 자냐? 얘 어디 갔지? 으아, 되게 더워 보인다. 마실 갔나? 야, 니네 족장 어디 갔냐?
おい。
<clears throat>
はあ。
<laughs> 개비쌈. 미친 거 아님?
ああ。
공듀 어디 갔니? 공듀 여기 있네.
さあ。
뭔가 정보를 안 주네. 나 가진 과일이 있나? 야, 이 귀중한 과일을 너에게 줘볼게 한번. 아니, 이, 이 과일이 아니라 안, 안 처먹니? 그런 듯 합니다. 좋았어. 그렇다면 버네너다. 먹어봐.
おお。
사막 지역은 남, 남서쪽이 극서지대. 열사의 장비가 있으면 안심.
ああ。
안, 너무 좋은 정보잖아. 고급 정보. 얘네들이 뭔가 그걸 알려줄 거라고 생각하고 온 건데 여기다도 한번 물어보자. 난 마스터 소드를 갖고 싶다고 지금. 빰빠바밤 빠바바밤 빠바바. 여기 퀘스트도 이미 다 했고 스위치하고 게임까지 하면 한 오십만 원 들지 않을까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저씨, 뭐 딱히 정보도 안 주네. 마스터 소드에 대한 정보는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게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 일단 여기 가봐야겠다. 그쵸? 일단 이 탑으로 가서 여기를 가고, 아, 눈 온당. 눈발이 제법 굵어지는 것 같은데? 더울 테니 지금 산 신상 옷을 입도록 하겠어요. 예쁠려나? 뭐, 아, 그냥 그런데. 여기서 북서, 아, 북동, 북동. 이쪽인디. 촉! 링크 남녀 선택 가능? 얜 링크는 원래 한 삼십 년 전부터 남자 아니었나요? 별로 덥진 않군, 여긴. 그러면 이걸 입고 있을 이유가 없지? 이게 낫지? 타조인가?
탑을 찾아야 돼요. 탑을. 일단 최우선적으로 탑을 찾아서 동기화를 하지 않으면. 일로와. 떼끈떼끈. 저게 낙타였다고? 그럴리가. 탑은 어디 있는가? 슬슬 더워지겠구만. 용암 막 나오고. 엄마야. 이거 입으면 괜찮을래나? 효과 없으면 어떡하지? 아, 똑같잖아. 어? 돈 버렸네? 아, 내 돈. 어? 목재 무기 방패는 장비만 하고 있어도 타버린대. 안, 이? 여기 어딘가 시련의 사당이 있어. 저기 탑 있다. 그래, 그래. 저기 시련의 사당이 있는데 용암에 둘러싸여 있는데요? 하... <coughs> 어? 근처를 못 가게 한다. 큰일 났다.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듯한데.
이대로는 그냥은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 피도 계속 달거든요. 아, 온천인가? 그럼 여기로 들어오는 길은 어딘 거야? 여기네, 여기. 아까 내가 일로 왔는데, 응? 이건 뭐지? 아, 오! 개꿀? 여기 회복된다? 열매는 계속 쌓이고 있어요. 그곳이 문제요.